예, 안녕하세요. 한국교원대에 있는 김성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코로나19 사태는 정말 예측 불가한 상황으로 계속 뭔가가 흘러갔던 것 같아요. 뭐가 잠잠해지면 뭐가 또 터지고 뭐가 또 터지고 이러면서 상당히 혼란스럽기도 하고 그렇게 보여지고, 또 하나는 복잡계의 어떤 양상들도 좀 보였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자그마한 어떤 하나의 상황이 예측할 수 없는 이런 여러 가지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들을 좀 보면서 좀 그 위기 기회라든지 가능성이 만들어지고 있는 이러한 어떤 긍정적인 측면도 있었고, 또 우리 한국 사회의 그 민낯이라 그럴까요? 아픔, 약점 이런 것들은 또 더 크게 좀 부각된 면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되어요. 예를 들면 저는 행정의 민낯이 드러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프라인 중심의 관료체계 중심의 이 행정체계가 현장의 그 변화들, 현장에 빠르게 대응해야 되는 것들을 좀 따라오지 못했던 이런 모습이 있었고, 특히 교육계 쪽에서 이런 것들이 더 있지 않았는가라는 지점에서 교육부 내지는 또 교육청의 일정한 성찰이 좀 필요하지 않는가 생각을 두고요. 두 번째로는 에듀테크라든지 온라인 강의 이런 것을 우리가 그동안 약간 좀 저항 요소가 좀 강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쉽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부분인 거고, 그냥 전통적인 방식의 교육을 우리가 늘 중시해 왔었는데 위기 상황이 이제 오다 보니까 대안들을 찾다 보니까 이제 에듀테크에 우리가 주목을 하게 되면서 닥치니까 또 다 하게 되는 거죠. 사람들이 줌이라는 거 해보지도 않았다가 이제 닥치니까 이제 할 수밖에 없는 거고, 이제 구글을 또 시스템을 또 봐야 되는 것들이 이제 나타나면서 나름의 또 이러한 학습 체계가 좀 작동하지 않았는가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 또 이 과정에서 보니까 이제 교사 간, 또 학교 간, 이 지역 간 격차가 또 상당히 좀 심화되지 않았는가 생각이 들어요. 또 우리가 학교 자치, 교육 자치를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이 중앙집권 시스템이 되게 강화가 되면서 오히려 이제 교육 자치와 학교 자치는 그 중앙정부의 그 지침을 따라야 하고 그 지침대로만 움직일 수밖에 없는 특수한 상황이지 않았습니까? 이런 과정에서 이제 그 교육 자치와 학교 자치는 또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가, 이런 여러 가지 고민거리들, 화두들을 또 우리에게 던져주지 않았는가 생각됩니다.